안녕하세요. 강남연세신통의원입니다. 이 시간에는 가슴 통증을 호소하는 분이 많은데요. 그 원인인 늑연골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20살 남자분이 과도한 운동 후에 가슴 통증이 심하고 숨쉬거나 재채기 할 때 통증이 심하고 운동을 못합니다. 자, 40대 여자분이 과도한 운동 후에 가슴 통증이 심해서 밤마다 칼로 찌르는 통증이 있다고 합니다. 주위 병원에서 치료했으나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늑연골염은 늑골과 늑골 주위 연골이 붓고 염증이 생기고 상처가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붓고 염증이 생기고 상처가 생기고 그래서 기침하거나 몸을 돌릴 때 통증이 발생합니다. 원인은 과도한 운동이나 무거운 것 들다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요. 증상은 통증, 또 기침 시 아프고 밤에 통증이 심합니다. 엑스레이 검사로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초음파를 갖다 대면 붓기와 염증이 관찰됩니다. 휴식과 약물요법이 중요하고요. 그래도 안 될 때는 초음파를 보면서 그 염증이 있는 부위에 주사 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특히 PDRN 주사는 붓기와 염증을 없애고 조직 손상을 재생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늑연골염 환자의 초음파 영상입니다. 통증이 있는 부위에 초음파 프로브를 갖다 대면 연골이 붓고 염증이 생기고 상처가 생기는 부위에 붓기와 시커멓게 염증이 보입니다. 울퉁불퉁하고 시커먼 영상이 관찰됩니다. 자, 그 부위에 초음파를 보면서 PDRN을 주사합니다. PDRN은 항염작용과 붓기를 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 부위에는 폐가 지나기 때문에 초음파를 보지 않고 주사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늑간신경차단술을 같이 해줍니다. 염증이 늑골에만 있는 게 아니고 주위 늑간 근육에도 붓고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늑간신경차단술을 같이 해주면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초음파 보면서 부어있는 늑간 근육에 치료 약물을 주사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한 두세 번 치료로 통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대부분 한두 번이면 치료가 되고요. 오래된 경우에는 더 치료 기간이 걸리지만은 효과는 아주 좋고 부작용도 거의 없습니다. 이상 늑연골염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